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흑 모양은 되게 위태위태한 모양인데요. 왜냐면은 백이 이곳 급소를 치중했기 때문입니다. 예, 여기를 한번 치중당해서 지금 흑은 자칫 잘못하다가 이제 잡히기 일보 직전에 이렇게 돼 있는데, 가령 이제 이렇게 한 집을 만들려고 하면은 백이 여기를 빠지고요. 이걸 이으면 이제 단수를 쳐버립니다. 흑석점을. 그래서 흑이 단수 치면 이제 백이 따내는 거죠. 또 여기서 뭐 흑이 이걸 잇는다고 하더라도 그럼 백이 단수를 치고요. 흑이 이렇게 이으면 이제 빠져서 이 흑돌, 귀에 있는 흑돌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짜 흑의 입장에서 낭패, 낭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자, 그렇다면은 백이 여기를 두었을 때 그래도 흑이 잡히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여기서 이제 흑이 살지는 못하더라도 이제 패를 만들 수 있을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연구를 해야죠, 여러분들. 일단 흑이 패를 만드는 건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왜냐면은 이걸 뒀을 때 이제 당황하지 않고 이렇게 이제 백 한 점을 단수를 치면은요, 이때 백이 단수 칠 수밖에 없는데 이때 그냥 이렇게 두면 됩니다. 근데 요거 이제 패는 패인데 그냥 패가 아니라 흑이 이겨도 해소가 안 돼요. 자, 그래서 흑이 이길 때 이렇게 하면 단수 쳐서 잡히기 때문에 흑이 이걸 이렇게 이제 메워야 되는데요. 그럼 따내면은 이게 한 수 늘어진 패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흑의 불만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또 여기서 뭐 그냥 흑이 이렇게 이으면은 백이 찌르기만 해도 잡힙니다. 이거는 차라리 이렇게 둘 바에야 그냥 흑이 빠지는 게 더 나은데, 이렇게 두면 이제 백이 밀고요. 흑이 요거 두면 이제 단수 쳐서 잡히고, 또 이렇게 둬도 예, 뒤에서 가만히 백이 막으면 흑이 잡히게 됩니다. 여기를 못 두기 때문인데 그냥 있는 거는 이제 먹여쳐서 잡힌다 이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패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건데, 정말 소위 말해서 이제 벼락 같은 묘수가 숨어 있다. 벼락 같은 묘수가 숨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진짜 여러분들이 이제 상상을 못할 만한 이런 묘수가 숨어 있는데요. 자, 첫 번째 수 과연 어딜 거냐. 예. 이게 진짜 좀 마우스 미스 같은데 <laughs> 여기를 이제 한번 두는 거예요. 여기. 야, 그러면은 도대체 이걸 뭐 두는 거지? 일단 당황을 할 겁니다. 상대방이 이거 뭐 제대로 했다고 생각하기 힘들고 뭐 마우스 미스 아니냐 이렇게 이제 생각하기 쉬운데, 흑이 들여다보면 이렇게 이제 백이 단수치고요. 흑이 단수치고 이렇게 두면 이제 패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흑이 들여다봤을 때 백이 뭐 이렇게 이제 뒤로 막는 것도 있는데, 그러면 흑이 단수 치고요. 따낼 때 이렇게 틀어막아서 이거는 이제 흑이 살게 되는 거죠. 둘 다 이렇게 두면은 살게 되고요. 요거 이제 단수 치면은 뭐 흑이 단수를 쳐가지고 이 형태가 패가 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의외로 만만치 않구나 이렇게 이제 백도 생각할 수 있는데, 백도 이제 차분하게 이렇게 따내면은 여기서 이제 또 흑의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이거 두면은 요렇게 이제 맞고요. 이거 두면은 뭐 잡히는 거죠. 또 이렇게 두면은 단수 쳐가지고 잡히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흑이 이거를 이제 빠져도 요거 찌르고 요렇게 두면 뒤에서 막아서 아까와 똑같이 흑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둔 다음에 이제 다음에 한 수도 정말 의외의 한 수인데, 지금 흑이 이 백을 잡고 귀에서 두 집을 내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서 뭔가 두어야 될 것 같은데 이 차분히 이쪽을 한번 넣어봅니다. 아니, 한각에 얘도 두 집을 내기 힘든데 이 한 점을 살린다고? 예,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신데, 예, 당연한 지적이에요. 흑이 진짜 한각에 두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이 넘어가면 이제 백이 뒤에서 단수를 치죠. 이렇게 이으면은 먹여치고요. 흑이 따낼 때 돌돌이로 단수 쳐서 이렇게 돌리려고. 하지만 이때는 흑이 여기를 이어주질 않습니다. 그럼 어디를 두느냐? 바로 요렇게 호구를 두는데, 계속해서 이제 백이 따내면은요. 흑이 따내고 뒤에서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 이때 이렇게 이어서 단수 치고 이제 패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백이 단수를 칠 때 이렇게 탄력적으로 두기 위해서 이 한 점을 살린 것입니다. 아주 기가 막힌 수법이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그리고 만약에 이제 백이 이거를 이렇게 밀어온다. 그럼 흑이 이걸 막고요. 뭐 단수 쳐도 요렇게 단수 쳐버립니다. 이거는 이제 큰일 났는데 백이 흑 두 점을 따내도 따내고요. 단수 치면은 따내고 요렇게 두면 있고, 또 반대쪽으로 이렇게 먹여치면 치면은요, 꽉 이어서 이거는 흑이 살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급소에다가 이렇게 두는 게 있는데, 흑이 차단을 하면은 뭐 이렇게 먹여쳐서 잡으러 가겠다 이거죠. 하지만 이 수는 의외로 이제 아주 깔끔하게 격퇴가 되는데, 바로 여기를 이렇게 잇는 것입니다. 그럼 백이 이을 때 여기서 막 다른 데 가지 말고 차분하게 그냥 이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이제 백이 먹여치면은 흑이 따내고요. 또 단수 치면 이어서 요거는 흑이 빅으로 살게 됩니다.
그리고 백이 이 바깥쪽을 이제 단수 치는 것도 있는데 이거를 두면은 흑이 이렇게 있고요. 바깥쪽을 메우면 그냥 단수 쳐서 요거는 이제 백석점을 잡고 흑이 아주 멋지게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형태가 진짜 흑의 예술 같은 한 수, 바로 이 치중 한 방으로 요 구사일생을 할 수가 있는데, 진짜 이런 거를 당하면은 거의 머릿속이 하얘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대부분 생각하시는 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둬서 이걸 살릴 수 있나 없나 이거를 먼저 이제 생각을 하는데요. 물론 백도 이 수읽기를 하고 이 급소를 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잘 안 되니까 막 그 다음부터 이상한 이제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진짜 이상한 생각을 하는 게 뭐 이런 거 이제 단수 쳐서 야, 이게 팬가 아닌가 이렇게 하면서 이제 찾아보면서 이거라도 발견하면 어딥니까? 패라도 나니까 그냥 죽는 거보다 훨씬 낫지 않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데, 야, 여기서 들여다보는 이 수가 정말 기가 막힌 수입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딱 보면은 어떻게 보면 잘 안 될 것 같은데 백이 단수 치면 그냥 막아서 패를 해주고요. 또 백이 이렇게 뒤에서 막으면은 흑이 단수 치고 따낼 때 이렇게 막아서 살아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백이 이걸 따내면은 이렇게 넘어가고요. 치중하는 건 있고 이을 때 여기 두면 이렇게 먹여쳐서 잡힙니다. 흑이 있고 백이 먹여쳐서 이게 빅이 되는데, 이때 백이 가만히 단수 치는 수, 요 수도 이제 의외로 발견하기 쉽지 않은 수죠. 여기서 이제 흑이 이으면 정말 다 된 바에 이제 코를 빠뜨리는 거고, 요렇게 이제 이 꽃자를 두고요. 따내면은 따내고, 뒤에서 단수 치면 이렇게 둬가지고 이 모양이 이제 패가 일어나게 되는 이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형태가 정말 아주 멋진 이러한 문제인데요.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너무 딱 급소를 당했다. 급소를 당해서 당황스러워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수읽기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더 재미난 이런 문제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